이제 정부가 서울 집값 잡겠다면서 11호 부동산 대책 발표를 했습니다. 이후에 서울 현장 많이 돌아다니시던데 어떻습니까 지금 현장이?
네. 아유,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조합 단계에 접어들게 되면 마음이 맞아야 진도가 나가거든요. 그런데 이번 11호 대책 발표된 이후에 자금 부족, 다시 말해서 분담금 부담도 있죠. 또 이사를 나가야 허물고 새로 지으니까 이주비도 필요한데 은행에서 돈 나올 길이 다 막혀 있으니까 자금을 뭐 충분히 쌓아놓고 재개발 재건축 하시는 분들이야 상관이 없겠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분들의 경우에는 나는 이 사업 반대야 이렇게 입장이 바뀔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안에 분파가 생겨서 갈등이 생기고 그것 때문에 시간이 늘어지고 못할 수도 있고 금융비용이 더 늘어나고 이제 이런 점을 걱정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지금 말씀하시는 건 공급 부분에 있어서 재개발 재건축이 잘 돼야 이제 공급이 늘어날 텐데 그 부분이 지금 이제 대출이 막히니까 더 어려워졌다 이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보통은 이 재개발 재건축하는 분들만 새 집이 생기는 걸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 집이 새로 지어지면서 한 30에서 50% 정도 분량이 늘어나거든요.
예.
거기에 구축에 사시던 분들이 신축으로 들어가고 또 빈집에 또 들어가고 하는 이 주택 공급의 선순환 생태계가 재개발 재건축이 되는 건데 이게 지금 근본부터 흔들리니까 걱정들이 많으신 거죠.
근데 이제 서울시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공급 계획 여러 개 발표하셨어요. 31만 호 얘기도 하셨고.
네.
근데 오래 걸리잖아요, 공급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과거에는 이게 18년 6개월 걸리던 게 평균, 지금 저희가 줄여서 한 12년 만에 가능하도록 해놨으니까 조금만 더 노력하면 될 수 있었는데 지금 막판에 이런 변수를 만나게 된 거죠.
이제 다음 달에 김윤덕 교통부 장관도 만나신다고 들었는데 지금 여권에서는 지방 지자체, 이게 서울시장이 갖고 있는 권한을 좀 중앙정부로 갖고 와야겠다.
네. 네.
그래야 공급이 빨라진다. 예, 국가 주도적으로 좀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김 장관 만나면 좀 어떤 얘기를 하시려고 그래요?
국토부가 감당 못할 일입니다. 서울에만 해도 지금 재개발 재건축 지역이 430개나 되거든요.
예.
그 국토부가 어떻게 관리할 겁니까? 또 일부에서는 뭐 구청으로 내려주면 빠르다 그러는데 서울은 동일생활권입니다. 도로도 공통이고 상하수도도 공통인데 자치구별로 따로따로 하게 되면 오히려 엇박자가 나죠. 그러니까 이게 다 정립된 이미 관행으로 굳어진 제도들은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걸 무리하게 정부에서 회수를 하겠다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도 당파성이 들어가고 이념이 들어가고 아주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가 초래될 겁니다.